우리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처럼 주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성숙하고 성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일 텐데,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하여 기도를 가르쳐 주신 그 마음이 또한 동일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것은 목회자의 기도이면서 또한 교회와 성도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의 표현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온전한 모습으로 자라가기를 바라는 마음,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교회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는 중보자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잠깐 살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십육 절을 보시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이 속사람은 우리의 쉽게 표현해서 마음을 가리킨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령께서 붙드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강건하게 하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도 우리의 마음은 흔들릴 수 있지만 커다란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라면 우리는 모든 상황을 능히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굳건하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다 형통하게 진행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대표적으로 제자들의 모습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잡히시고 죽으셨을 때 그들의 마음이 무너져서 그들은 제 살 길 찾아 뿔뿔이 흩어졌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경험하고 나서 그들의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여졌을 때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님의 증인되는 것을 기뻐하며 살았던 사도다움을 보았습니다. 이처럼 마음을 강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꼭 우리가 지켜야 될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처럼 쉽게 잡혀지지 않습니다. 급변하는 상황에 너무나도 사소한 것에 흔들려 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쩔 수 없노라고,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밖에 연약한 수준에 이르지 않는다라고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킬 때도 있습니다. 제자들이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위안을 받기도 하고 어쩔 수 없는 나의 모습인 양 그렇게 신앙생활을 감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연약해진 나의 마음을 합리화시키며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을 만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주님 안에서 강건하게 살아가기를 여전히 바라십니다. 죄의 유혹과 삶의 무게에 무기력하게 살기를 하나님은 바라지 않습니다. 어쩌면 삶의 무게 때문에 흔들리는 마음을 그대로 방치한 채 사는 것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기에 좀 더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결코 아니지요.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주님 앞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가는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따라 순종하고자 하며 또한 치열하게 죄와 싸우는 모습을 통해서 강건해져가는 모습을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드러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인데 계속해서 이 승리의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십칠 절과 십팔 절인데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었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풍성한 그 사랑을 깨닫는 것, 그것이 두 번째 간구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뭔가로 잴 수 있다면 그 사랑이 얼마나 대단할까요? 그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를 과연 잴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의 바람이긴 하지만 그것은 가능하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의 자식 사랑을 다 잴 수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과연 잴 수 있다라는 것은 그건 말이 안 되는 일일 것입니다. 창조주께서 피조물을 사랑하시는 모습, 또한 이 넓고 많은 세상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택하시고 찾아와 주셔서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의 비밀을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더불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마음이 흔들리고 주님의 마음을 몰라고, 몰라주고 또한 외면하고 더 나아가 배신할 때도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용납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십팔 절에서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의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지 다 그 사랑을 계산하고 머리로 다 이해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그만큼 교만하다라고밖에 표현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거룩하신 주님이 죄인을 무조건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롭다 먼저 선포하시고 우리에게 손을 내미셨습니다. 우리에게 잘난 것이 있어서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있어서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사랑하신 그 은혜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랑을 아는 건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랑을 깨닫는 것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 받은 사랑을 공동체에 전하는 일, 그것이 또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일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으나 아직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섬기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전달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과거 선교 역사에서 선교사들이 우리 민족을 우리보다 더 사랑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지요. 지금의 현재 선교사들도 그 나라 민족을 그 민족보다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함을 우리가 선교사들을 통해 배우게 되는데, 이처럼 사랑에 빚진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위해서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깨닫는 비결이 됨을 가르쳐 줍니다. 세 번째는 십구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충만하심까지 우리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해, 충만하심까지 우리가 충만해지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 어떤 분들이 보면 과연 하나님의 수준까지 충만해지는 것은 너무나도 불경스러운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충만해지심까지 충만해지는 것은 우리가 먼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는 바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수준까지 성장하기를 바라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로 하여금 오늘 호흡하게 만드신 것도 그 때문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신다는 말씀을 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성령님을 통하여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고 주님보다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더 큰 일도 감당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곧 만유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드러날 때 우리 역시도 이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한 수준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닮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천상의 하나님을 닮은 천상의 존재와 같은 모습으로 변해가는 것이지요. 오늘 성령 강림절인데 성령께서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내리셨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났던 많은 특별한 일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는 성령님의 감동 때문이었습니다. 유무상통, 있는 자와 없는 자가 함께 자유롭게 그들의 소유를 나눌 수 있었던 것 역시나 하나님의 마음으로 온전히 감동되었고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까지 충만해지는 것, 하나님은 지금도 기뻐하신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며 이 일에 순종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은 지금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바일 것입니다. 동시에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또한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야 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활의 권능을 덧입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모습, 작은 문제, 큰 문제에 또 흔들리지 않는 강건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남을 위해 또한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역시 우리가 감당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을 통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하나님의 충만하신 그 모습까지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목표라는 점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향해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이 거룩한 목표를 가지고 순간순간 달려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경건한, 강건한 속사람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이 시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또한 복주신 하나님을 통하여 예배 가운데서 오늘 하루 풍성한 삶을 넉넉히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